우선적으로는 요즘 들어서 내가 삼성 쪽의 주식을 좀 살려고 생각 중이고, 경제 위기가 오면은 삼성 쪽으로 주식을 많이 살 생각이야. 왜냐면은 이렇게 힘든 시기에도 버틸 수 있다는 것은 내공이 있다는 거니까. 어쨌든 간에 소송에서 법적으로 이길 수 있어야지 오래 갈 수 있는 것 같고, 거대 기업을 유일하게 죽일 수 있는 건 뭐 중국에서 삼성을 무자비하게 많이 매입해갖고 없애는 건데, 그래도 이제 미국이 아무래도 삼성이 손잡을 수 있는 건 일본 기업이라고 생각하고, 그게 뭐 친일이든 뭐든 간에 중요한 것은 나는 유태인적 사고가 중요한 것 같아. 왜냐면 우리나라는 어쩔 수 없어. 근본적으로 심어져 온 생존에 꼭 필요한 것만 내가 취하면 되는 거니까, 결론은 생존에 필요한 것을 취해야 된다는 것, 노력해야 된다는 것, 진실돼야 된다는 것. 어느 시기부터는 유태인의 사고방식이 한국을 다 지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, 여기까지.